옆에 몇 미리 해줘? 길게? 짧게?
9mm? 우리 맨날 9mm로 밀었던 것 같아.
9mm? 응. 이렇게 하고 오디오 집 가서 또 따로 더 해야겠다.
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 창모입니다. 벌써 두 번째 영상이 올라가네요. 솔직히 첫 번째 영상 올렸을 때 조회수 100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한텐 조회수 10만 같은 기분이에요. 히히. 오늘은 블레이드 펌이라는 스왈로의 느낌과 섀도우의 느낌을 섞은 펌을 하려고 합니다. 모델로 나와주신 최영진 군 감사합니다. 모발의 상태는 마루타 1호분보다 머리가 얇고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을 것 같아서 펌을 세게 말아버리면 부스스하게 나올 것 같아 적당한 컬을 생각 중이고 볼륨이 빵빵하게 살아야 할 텐데 걱정이네요. 그래도 이런 어려운 머리를 잘해야 성장하겠죠? 그리고 영상을 보고 피드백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그 피드백을 참고하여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우리 경식 공차로 갔을라나?
어제 갔던 거 같은데?
아, 그래?
전화 왔었어.
너 안 오냐고?
어. 그래서 야, 나 아직 비염 때문에 공 못 찬다고.
응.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막 이러는 거야. 다음에 같이 잘 때 같이 자. 준태 형이 불렀다는데?
어, 나도 오래 나 하자 그랬는데 안 하자 그랬어.
어. 뭐 했어? 필드?
어, 용담.
나 아니 경기장 잡히나 보네?
어디까지 하던데?
10시 반에 애기 커트 예약이 있어서 현재 제인 선생님이 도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Winding을 마무리했습니다. Top point와 golden back point는 swallow의 느낌을 주고 나머지는 자연스러운 shadow 느낌으로 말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중화를 하고 앞머리 부분과 사이드 부분은 풀어놨습니다. 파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컬 잘 나온 것 같죠? 이제 머리를 쓱싹쓱싹 말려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보고.
너무 안 짧게?
네네.
우리 마스크 끼고 잘라야 돼.
아, 그래요? 아,
잘 크고 있어요?
예.
<laughs>
<laughs>
얼마나 됐지 이제?
이제 10개월 조금 안 됐어요.
좋아.
원래는 좀 기다립시다 이따가.
아,
네, 돌잔치 하러 가면 이제 여러 명의 애기들이 있잖아요.
자, 오늘 지금 파마가 끝났습니다.
다른 방에서 막 돌잔치.
자, 이렇게 오늘 파마 영상을 아니야. 파마를 다. 자, 오늘 이렇게 파마를 끝냈습니다. 오늘 제2의 마루타 최영진 씨 오늘 그 블레이드 펌을 했는데 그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세요.
야, 씨, 생각 좀 하고 뭐라고 해야지.
다 똑같으니까. 에? 아니야, 너 그 어떠세요?
어?
어떠세요 혹시?
아, 어차피 편집할 거잖아.
어차피 편집하죠.
아, 머리 잘 나오는데?
응. 어떤 거 같아? 저번에 한 거보다 괜찮아?
어, 나는 뭐냐, 그렇게 많이 안 빠글빠글거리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응. 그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나는 이제 시그니처 그거야.
뭐, 안녕?
안녕 그걸로 하기로 했어 이제.
안녕.
안녕. <laughs>